그날 부산항의 공기는 유난히 뜨거웠고 바다 내음마저도 열기로 가득했다. 단순한 출항이 아니었다. 대한민국 연예계 역사에 전무후무한 신화가 기록되는 순간이었으며 한 아티스트를 향한 위대한 사랑이 기적을 만들어내는 현장이었다. 수백 명의 행운아가 선택받은 자들처럼 호화 요트에 오르는 동안 항구에는 그보다 수십 배는 더 많은 인파가 몰려들었다. 그들의 손에는 티켓이 없었다. 오직 강문경이라는 세 글자가 새겨진 플래카드와 가슴 터질 듯한 열정뿐이었다. 그들은 왜 이곳에 모였는가? 티켓 전쟁에서 패배한 좌절감도, 멀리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안타까움도 그들의 발걸음을 막지 못했다. 이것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한 인간에 대한 깊은 존경과 사랑의 순례였다. 강문경의 요트가 서서히 항구를 떠나자 약속이라도 한 듯 수천 명의 입에서 그의 이름이 터져 나왔다. 강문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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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함성은 부산 앞바다를 갈랐고 하늘을 뒤흔들었다. 이내 곳곳에서 흐느낌이 터져나왔다. 한 팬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티켓은 못 구했지만 괜찮아요. 제 인생을 구원해준 분이 새로운 역사를 쓸어가는 길을 이렇게 배웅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합니다. 부산항은 그 순간 수천 개의 빛나는 사랑이 모여 이룬 거대한 눈물바다, 감동의 바다가 되었다. 애초에 요트 콘서트라는 아이디어 자체가 하나의 혁명이었다. 안정적인 공연장, 예측 가능한 무대 장치를 버리고 예측 불가능한 파도와 바람이 지배하는 망망대해를 무대로 삼겠다는 발상. 누군가는 무모하다 했고 누군가는 불가능하다며 고개를 저었다. 그러나 신세대 트로트의 영감이라 불리는 강문경에게는 그 불가능이야말로 가장 매력적인 도전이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중장년층의 향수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시대와 세대를 초월하는 가장 역동적인 음악임을 증명하고 싶었다. 그의 대담한 꿈을 싣게 될 요트는 단순한 배가 아니었다. 그것은 바다 위에 세워진 움직이는 음악의 신전이었다. 최첨단 음향 장비와 화려한 조명이 설치되는 과정은 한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방불케 했다. 수많은 전문가가 투입되어 변화무쌍한 해상 환경 속에서도 완벽한 사운드와 무대를 구현하기 위해 사투를 벌였다. 이것은 단순한 공연 준비가 아니라 자연이라는 가장 위대한 변수를 상대로 벌이는 인간의 예술적 의지의 위대한 투쟁이었다. 강문경은 이 모든 과정을 진두지휘하며 자신의 음악이 바다와 하늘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순간을 꿈꿨다.
예매 시작과 동시에 전쟁이 벌어졌다. 수십만 명이 동시 접속하며 서버는 비명을 질렀고 전석은 단 몇 시간 만에, 아니 몇 분 만에 증발해버렸다. 전석 매진이라는 네 글자는 이제 그에게 너무나 당연한 수식어가 되었지만 이번 매진은 차원이 다른 신화의 서막을 알리는 총성이었다. 티켓을 손에 쥔 자는 환호했고 그렇지 못한 자는 탄식했다. 그러나 그 탄식은 원망이 아닌 더 큰 사랑과 응원으로 승화되어 앞서 말한 부산항의 기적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마침내 요트가 푸른 바다 한가운데 닻을 내렸다. 석양이 바다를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환상적인 시간, 강문경이 무대에 올랐다. 관객과의 거리는 숨결이 느껴질 정도로 가까웠다. 그의 첫마디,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바다의 바람도 출렁이는 파도도 숨을 죽였다. 오래된 길, 심장과 같은 그의 대표곡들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팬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속에 살아있는 이야기이자 삶의 애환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위로였다. 그의 목소리는 드넓은 바다와 공명을 일으키며 수백 배로 증폭되어 관객들의 심장을 강타했다. 때로는 폭풍처럼 휘몰아쳤고 때로는 어머니의 손길처럼 부드럽게 감쌌다. 관객들은 노래를 따라 부르다 울고 울다가 웃으며 완벽한 하나가 되었다. 최근 발표한 신곡 무대에서는 그의 음악적 진화와 끝없는 열정이 폭발하며 트로트가 지닌 낭만과 웅장함의 극치를 선보였다. 이것은 공연이 아니었다. 바다와 하늘, 음악과 인간의 영혼이 하나로 합일되는 거룩한 의식이었다. 공연이 채 끝나기도 전에 대한민국은 강문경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폭풍에 휩싸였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대한민국의 모든 주요 방송사는 정규 뉴스를 중단하고 이 역사적인 현장을 긴급 타전했다. 문화 뉴스와 연예 뉴스의 헤드라인은 온통 그의 이름으로 도배되었다. 바다 위에서 펼쳐진 기적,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다와 같은 제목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다. 진정한 폭발은 온라인에서 시작되었다. 국내 최대 포털 사이트 네이버의 실시간 검색어 순위는 그의 이름으로 완벽하게 점령당했다. 쟁쟁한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컴백 소식도, 떠들썩한 정치 사회 이슈도 모두 그의 아래에 무릎을 꿇었다. 단 몇 시간 만에 십만 건이 넘는 검색량을 기록하며 대한민국 전체가 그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소셜미디어는 찬사와 경탄의 용광로였다. 한 젊은 트위터 사용자는 이렇게 적었다.
누가 트로트를 어른들의 음악이라고 했나? 난 올해 스물다섯 살, 오늘 강문경의 음악을 처음 듣고 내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 이건 장르가 아니라 그냥 빛 그 자체다. 이 글은 수만 번 리트윗되며 세대 간의 벽을 허물어버린 그의 위력을 상징하는 증언이 되었다. 국내뿐만이 아니었다. 공연 소식을 접한 일본, 중국, 태국, 베트남의 팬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지며 그의 음악이 이미 국경을 넘어 아시아의 심장을 파고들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강문경의 요트 콘서트는 성공적인 이벤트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산업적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공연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국내외 전문가들은 이 크루즈 공연 모델의 국제화 가능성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강문경의 카리스마와 음악적 깊이라면 이 새로운 공연 형태를 이끌고 전 세계 시장을 석권할 수 있을 것이라 분석했다. 벌써부터 물밑에서는 거대한 움직임이 시작되었다. 일본의 한 대형 기획사는 도쿄만에서의 공연을, 홍콩의 프로모터는 빅토리아 항구에서의 공연을 타진해왔다는 소문이 파다했다. 심지어 유럽의 유서 깊은 도시들까지 그의 다음 행선지로 거론되기 시작했다. 또한 이번 요트 콘서트의 준비 과정과 감동의 순간들을 담은 리얼리티 프로그램 제작, 다국적 아티스트와의 컬래버레이션 프로젝트 등 수많은 제안이 그의 소속사로 쇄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 시대는 기술과 이미지가 음악 시장을 지배한다고 믿었다. 그러나 강문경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가장 본질적인 것의 힘을 증명했다. 진정성, 인간적인 감성, 그리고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그의 무대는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음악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다. 강문경의 요트는 단지 부산 앞바다를 항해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전통 음악을 편견의 항구에서 출항시켜 월드 뮤직이라는 드넓은 대양으로 나아가게 한 위대한 첫걸음이었다. 그날 부산항을 적셨던 팬들의 눈물은 이제 전 세계인의 가슴을 적실 감동의 파도가 되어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고 있다. 그의 항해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